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재산분할 청구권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그, 어, 민법에 나와 있어요. 뭐 이혼할 때 재산분할을 하지 않습니까? 재산분할을 할 때 그 어떻게 하냐. 그러니까 보통 이제 부동산 자산을 어떤 원인으로 이제 등기하냐에 따라서 세금이 왕창 나오거나 <laughs> 세금이 안 나오거나 하기도 합니다. 그 얘기를 하려고 해요. 협의상 이혼, 이혼한 자의 일방은 다른 일방한테 재산을 분할 청구를 할 수 있다. 이게 이제 재산분할 청구권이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자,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사례가 있어요. 자, 아파트 두 채와 상가 등 여러, 여러 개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아내하고 이혼, 이혼을 하면서 아이들을 아내가 부양하는 조건으로 아파트 한 채 하고 상가 소유권을 아내 명의로 이전해줬다. 뭐 대가를 받고 이렇게 소유권을 넘겨준 게 아니니까 당연히 양도세 신고납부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이억 원에 해당하는 상당하는 양도소득세 고지서를 받았다고 합니다. 깜짝 놀랐죠. 소유권 이전 등기를 이제 확인한 거예요. 그때 가서. 부동산을 넘겨줄 때 그 등기 원인이라는 게 있어요. 항상 등기 원인. 그 등기 원인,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보면 등기 원인이라는 게 있는데 그 등기 원인에 그 이혼 위자료 지급인 경우엔 과세 대상이 됩니다. 이제 그런데 그 등기 원인이 재산분할 청구에 의한 소유권 이전, 이전인 경우에는 어, 양도 및 증여를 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혼을 잘해야 된다, 이런 얘기죠. 이거 잠깐 볼까요? 그 민법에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지금 재산분할이 협의가 되지 않는다, 이럴 때는 이제 소송하죠, 보통. 아, 그래서 협의할 수 없을 때는 가정법원은 당사자 청구에서 이 쌍방 협력으로 이룩한 재산 액수, 기타 사정을 참작해서 분할, 액수 방법을 정하죠. 재산분할 청구권은 이혼한 날부터 이 년 안에 해야 됩니다. 없어집니다, 이거는. 자, 이제 그런 걸 떠나서 일단은 등기 원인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잠깐만 볼까요? 여기 잠깐 보시면 어, 이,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재산분할 신청을 했네요. 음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재산분할로 별지 목록에 해당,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 중 이분의 일 지분에 관하여 판결 확정일자 재산분할을 원인으로, 여기 써 있죠. 재산분할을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, 어, 이행하라. 어, 이행하라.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등기 원인이 재산분할입니다. 재산분할. 음.
이게 그 법원에서 이렇게 지금 명령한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해야 됩니다. 네. 그러면 이제 그 등기 원인상에 재산 분할로 뜨겠죠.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그때는 그 양도소득세, 준 사람이 양도소득세가 나오지 않습니다. 네. 자, 이게 왜 그러냐? 법이 그렇게 돼 있어서 그런 거죠. 뭐 재산분할 청구라는 거는 그 부부 공동의 노력으로 인해서 그 공동 재산을 이혼으로 인해서 상대방 일방에서부터 이제 다시 자기 지분만큼 재산을 환원받는다고 보는 거예요. 환원받는다고. 예, 소유권은 뭐 남편 명의로 했다 하더라도 그 재산의 그 공동, 뭐 같이 공동의 노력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건 당연히 이제 재산에 화-, 자기 본인 재산 가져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양도나 증여로 보지 않거든요. 근데 그 이혼, 아까 이제 그 등기 원인이 이혼 위자료에 의한, 위자료 청구에 대한 그 분할로 할 때는, 그럴 때는 양도로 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그 세금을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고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굉장히 주의해야겠죠. 어, 이게 좀 그 예전에 이제 공부할 때도 어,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그 사실 이런 내용들 보고 있으면 어, 사실 좀 이해가 안 되죠. 저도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, 재산 분할로 하던 뭐 이자료, 사실 양도 뭐 그럴 것 같으면 증여하면 되죠. 뭐 재산이 많지 않은 사람들은 부부간 증여는 어 육억까지는 증여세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증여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렇게 그 뭐 합의가 안 된단 말이죠. 그럴 때 서로 이제 싸워서 뭔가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싸워서 세금도 더 많이 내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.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재산분할로 이제 등기 원인을 재산분할로 해가지고 하-, 하시게 되면 양도세도 안 낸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이걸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이 내용에 대해서 사실 간단하잖아요. 근데 모르는 분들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제목만 이렇게 한번 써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